어김없이 찾아온 월요일, 사하구청 구민소통과 직원들은 오늘도 업무에 열중하고 있다. 그때 문득 이계장의 머릿속에 아이디어가 스친다.
자, 잠시 주목. 우리 사하구에 우리 승학산 아름다운 둘레길이 있잖아. 그거를 우리 구민분들에게 소개를 좀 해줘야 되지 않겠어? 다들 주말에 어째 시간이 되는가?
주말에 출근이라니 팀원들의 표정이 벌써부터 심상치 않다.
주말에 시간 되나?
감사합니다. 구민소통과 최혜미입니다. 네, 네. 그러세요. 예, 예, 예.
우리 편집장님은 시간 되지요?
네? 네.
우리 이주사는 주말에 뭐 없잖아. 그럼 가는 걸로 알고 있을게.
네.
자, 그럼 우리 이번 주 주말에 승학산 둘레길
아름다운 승학산 둘레길을 걸을 생각에 열정맨 이계장은 벌써부터 들뜨기 시작했다.
그러면 오늘도 파이팅 넘치게 열정 가득하게 마무리를 합시다. 자, 일로 보이소. 자, 내가 열정 하면 열정 3창. 열정!
열정, 열정.
와, 이런 메가리가 없노. 한번 다시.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아, 웃지 말고 한 번 더 다시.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좋아, 됐어.
토요일 오전, 약속 시간보다 늦게 도착한 이계장이 느릿느릿 걸어온다.
안녕하세요. 오셨네요.
주말에 이렇게 꼭 나와야 돼요.
주말에 나와야 이제 평일에는 사무실을 지키고 우리가 이제 주말에 친목 도모도 하고.
아, 예, 좋네요, 좋네요.
아, 자, 사진 찍고 가십시다. 민규, 저 사진 좀 찍어둬라.
아, 네, 사진 한번 찍고 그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치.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누구는 좋아서 주말에 나와갖고 이 산을 막 걷고. 나도 집에서 TV 보고 그러면 좋지. 왜 나와서 하노 내가. 쿵짝 쿵짝 쿵짜라. 현재 그래도 이 나오니까 좋지?
네, 좋긴 좋네요.
그래, 좋지. 어? 산은 얼마나 좋아.
아, 좋기는 개뿔. 아유, 진짜 눈물만 난다. 아유.
유민씨, 산에 오니까 좋지?
네. 네, 좋아요.
평소 산이 싫다고 밝힌 이주사는 휴대폰으로 이계장 험담을 하고 있다.
민규야, 봐봐라 봐봐라. 그래도 어른이 말을 하면 들은 채라도 해야지. 얼굴을 폰에 쳐박아가지고 아주 폰으로 들어가겠다. 어?
마산에 가면 마산에도 한 군데 있거든.
어? 저기 길나 있는데 저건 뭡니까 저거? 뭐지? 저 뭡니까? 이 지역 주민의 건강을 위하여 맨발 숲길입니다. 황토를 깔아놨다 카네. 민규야, 어디 가노? 일로 와봐라.
네, 저요?
일로 와봐라, 일로. 아니, 나는 이 양말을 한 개밖에 안 가와가 나는 좀 그렇고, 그래도 이 하는 거를 보여줘야 될까 아이가.
본인이 하기 싫은 건 남에게 맡기고 보는 이계장.
네가 한번 해봐라.
아니, 제가요?
팀원들은 민규 주사의 눈길을 외면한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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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자, 박수 박수 박수.
나만 아니면 되니까. 팀원들은 기뻐하기 시작했다.
이거 어떻노 어떻노 소감을 말해야지.
네, 황토가 느껴져서 되게 건강해지는 느낌입니다.
아, 건강해져 진짜로.
네, 기분이 좋습니다.
아, 좋다 좋다.
쭉.
잘 돼 있네. 먹고 저거.
둘레길 가운데 설치된 운동기구를 발견한 이계장.
아, 저 보소 해보소 한번.
난데없이 힘자랑을 하기 시작한다.
아, 시원하다. 허리를 빨리 돌렸네.
허리를 빨리 돌리는 게 아니고 이거 돌릴 때는
네네.
친절한 구민분은 이계장에게 훌라후프 비법을 전수한다.
더 힘들 건데 한번 줘보세요. 네. 자, 한번 가르쳐 줄게요.
아, 큰 걸로 해야 됩니까?
도는 이게 앞으로 배가 나와야 이게 이래 한번 봐보세요.
배가 나와야. 에. 아예, 아,
하지만 호기롭게 나선 구민분도 훌라후프가 서툴기는 매한가지다.
에. 에. 에.
요게 앞으로 돌치게 요게 배하고 맞아야 돼요.
그 모습이 우스웠는지 고수 아주머니는 말없이 훌라후프를 돌리며 그들을 바라보고 있다.
또 어떤 사람은 요거하고 안 맞으니까 막 허리만 막 이렇게 돌리는데 요거하고 살살 맞춰갖고 돌려줘야 이제 이래.
맞춰갖고 돌리야 왔다리 갔다리가 된다.
그렇죠, 그렇죠.
여기 약수터도 있는데요? 아이, 목마른데 잘 됐다. 아, 목이 말라 죽겠는데.
목이 말랐던 이계장. 약수터를 발견하고 한달음에 달려간다.
잠깐만, 계장님, 잠깐만. 부적합이라는데요?
대장균군 검출?
이계장이 실수로 물을 마신 게 내심 기뻤는지 이주사와 편집장은 연신 웃음을 감추지 못한다.
아, 그 여가 그 제석골 아닙니까, 여가? 네.
주말 등산에 심란했던 팀원들은 어느새 승학산 둘레길의 아름다운 경치에 빠져든 듯하다.
그래, 괜찮네, 제석골이. 아무튼 예쁘네요, 요. 계곡도 잘 돼 있고.
정자를 발견한 팀원들, 잠시 쉬어가기로 한다. 편집장과 이주사는 슬쩍 이계장의 곁을 피해 반대편으로 달아난다. 머쓱한 이계장은 그저 땅만 바라본다.
아, 피톤치드가. 산 좋고, 물 좋고, 공기도 좋고, 이 뭐고. 아, 이 우리한테 이 산이 아낌없이 준다니까. 네, 셀프 촬영 한 번만 하고 지나갑시다. 셀프 촬영. 자, 치즈, 치즈. 설정이 왜 이거 이상하나 이거. 오, 민규 이거 어떻게 하노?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거?
끝내 사고를 치고만 이계장. 그들은 무사히 등산을 마칠 수 있을까?